저 잊지 않으셨죠? 손흥민, 런던을 울렸다. 6만 명이 기립한 ‘레전드의 귀환’. 여러분, 오늘 영상 그냥 소름 돋습니다. 런던 6만 관중이 한순간에 일어섰습니다. 그리고 경기장 전체가 단 하나의 이름을 외쳤죠. 손, 손, 토트넘이 준비한 역대급 선물. 그리고 손흥민이 팬들에게 남긴 마지막 한마디, 감동이었습니다. 손흥민이 드디어 런던에 돌아왔습니다. 2025-26 UCL 경기 전, 익숙한 얼굴이 전광판에 뜨자 6만 명의 팬들이 동시에 기립했습니다. 지난 10년 454경기 173골, 아시아인 최초 PL 득점왕, 그리고 17년 무관을 끊어낸 유로파리그 우승을 선물한 이 살아있는 전설에게 팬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쏟아냈습니다. 10년을 함께한 팬들에게 제대로 인사하지 못했던 그 순간, 그걸 잊지 못해서 직접 약속을 지키러 토트넘 경기장에 다시 선 겁니다. 회색 코트, 검은 목도리, 그가 터널에서 등장하자 6만 명의 관중이 즉시 기립박수. 경기장 분위기는 진짜 영웅 환영식 그 자체였습니다. 마이크를 잡은 손흥민이 이렇게 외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니가 왔습니다. 저 잊지 않으셨죠? 그 한마디에 관중석이 폭발합니다. 여기서 보낸 10년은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. 언제나 스퍼스로 남을 것이고 이곳은 영원히 제 집입니다. 10년의 시간, 수많은 골, 수많은 눈물, 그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터지는 분위기였어요. 구단은 손흥민을 위해 스타디움 인근 건물 외벽 전체에 초대형 벽화를 헌정했습니다. 이례적으로 레전드 헌정용 벽화에 새겨진 손흥민, 트로피를 든 모습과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, 그리고 태극기가 선명합니다. 이는 구단이 손흥민을 어떤 존재로 여기는지 명확히 보여줍니다. 토트넘의 또 다른 레전드, 레들리 킹이 감사패를 전달하며 스퍼스의 심장이 돌아왔다고 선언했습니다. 심지어 토트넘 아이콘 가레스 베일마저 영상으로 등장해 그를 진짜 살아있는 전설이라 호명하며 경의를 표했습니다. 여러분은 손흥민의 토트넘 커리어 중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손흥민, 영원한 토트넘의 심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